여러분, 이 두 가지 뭘로 보이시나요? 사료랑 거미? 아닙니다. 이 두 가지는 바로 유박비료와 진드기인데요. 우리 소중한 반려견과 산책 중 만나면 너무 위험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 유박비료는요, 앞서 보신 것처럼 정말 사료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고소한 향이 나서 강아지들이 사료나 간식으로 착각해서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강아지가 밖에서 뭘 잘 주워 먹는다 하시면 우리 보호자님들이 더 유심히 잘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유박비료를 정말 극소량만 먹어도 강아지들이 다발성 장기부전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널 수도 있다고 하니까 진짜 진짜 주의해 주세요. 공원이나 풀이 많은 곳에 방문하실 때 화단에 이런 것들이 뿌려져 있는지 꼭 미리미리 잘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드기에 관한 내용인데요. 진드기, 아, 이거 이름만 들어도 몸이 막 간지럽지 않으신가요? 특히 올해는 더위가 좀 일찍 찾아오면서 진드기가 굉장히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뉴스 아마 보셨을 거예요. 특히 국내에서 흔하게 보이는 미국 참진드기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이나 바베시아 감염을 일으켜서 강아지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기도 하는데요. 강아지 산책 시 진드기 대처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책 전에 진드기 방지 세팅이 중요하겠죠? 저희는 입춘이 목줄에 진드기 방지 클립을 달아주고요. 진드기 방지 스프레이를 온몸과 목줄 등에 꼼꼼하게 뿌려줍니다. 예전에는 귀찮아서 안 썼는데 몇 번 진드기들이 털에 딸려오는 걸 확인하고 요즘은 꼭 뿌려주는 편이에요. 이 진드기 스프레이는 주변 친한 견주분들이 사용하셔서 직접 구입했는데 피톤치드가 담긴 천연 식물성 원료를 사용해서 그런지 냄새가 좋고 야생 진드기 기피 테스트도 통과했다고 해서 그런가 이 제품을 사용하고는 진드기가 딸려온 적은 없었습니다. 프리미엄 제품이라 가격대는 좀 있지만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았으니까요. 이 제품이 궁금하시거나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들어가셔서 제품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털이 좀 풍성한 강아지들은 진드기가 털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의류를 착용하고 산책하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물론 여름에는 쿨링 기능이 있는 옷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책 장소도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인데요. 풀이 많은 곳이나 숲속에는 진드기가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기 때문에 이런 장소에서는 산책 시간을 짧게 조절하는 것이 좋고요. 일반 산책로에서는 웬만하면 풀이 보이는 곳으로 강아지가 이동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산책 후에는 빗질을 하면서 진드기가 있는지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진드기가 살을 깨물었을 때가 위험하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우선 털이 적은 부분부터 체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귀 안쪽, 그리고 눈꺼풀 쪽, 그리고 여름이라 배털을 좀 짧게 밀었다면 그쪽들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털을 빗어가며 다리 쪽 접히는 부분 등 꼼꼼하게 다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전에 발견했을 때도 이게 먼지인지 뭔지 헷갈려 하다가 미세하게 다리를 움직이는 걸 보고 떼어낸 적이 있습니다. 꼼꼼히 봐주세요. 그럼 진드기가 강아지 몸에 붙었다면 어떻게 제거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우선 강아지의 털을 손으로 잡아당겨 진드기가 붙어있는 피부를 팽팽하게 만들고 진드기가 붙어있는 부위와 그 주변을 소독한 후 진드기가 붙어있는 피부에 핀셋을 아주 가까이 대고 진드기를 잡은 후 핀셋으로 잡은 진드기 몸통 전체를 떼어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때 진드기의 입이 붙어있는 머리 끝까지 모두 떼어내야 하는데요. 이후 떼어낸 부위는 손으로 만져보고 진드기 침이 박혀있는지 확인해야 하고 침이 남아있다면 겸자가위로 침을 제거해야 한다고 합니다. 모두 떼어낸 후에는 떼어낸 부위를 소독한 후 빠르게 동물병원 방문을 권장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떼어낸 진드기는 테이프를 이용해 양쪽으로 붙여서 가둔 후 쓰레기통에 넣어주세요. 설채현 선생님께서 쓰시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대략 한 달에 한 번씩 바르거나 먹는 약으로 진드기로 인한 질병 예방을 추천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소중한 반려견을 위해 예방약으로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강아지 산책 시 주의해야 할 두 가지, 유박비료와 진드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분명 대부분의 견주님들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 번 강조해도 정말 아깝지 않은 두 가지 내용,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알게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산책하실 때는 강아지들이 유박비료 같은 안 좋은 거 집어먹는 것은 아닌지 잘 살펴봐 주시고요. 혹시 모를 진드기 한 마리라도 덜 딸려올 수 있도록 진드기 방지 세팅 꼭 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입춘이가 반장선거 출마한 내용 공유드렸었는데요. 유치원에서 개표방송도 했더라고요. 진짜 너무 재미있는 기획이죠. 아쉽게 입춘이는 반장이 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커뮤니티 글 링크를 통해 입춘이를 뽑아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 꼭 드리고 싶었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마음이 따뜻해졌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어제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춘대길 티비였습니다.